연대보다는 고대입니다.
동의대.
고대 선배님들 많으니까.
아. 야, 그런 게 어딨어.
야, 케이비오 두 번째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몸이 아프지. 안 아플 수가 있나?
최강 정치도 시작됐습니다.
응?
아, 진짜 형. 기본적으로 생각하던 그런 사인을 내는 팀이고,
슬라이더 각이 좀 빠르고 큰 편이라서 이제 떨어지는 걸로 유인을 많이 하는데,
전 경기 때 주루 플레이 미스가 좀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루에서 스킵 동작.
가서 감독님 한마디 하세요. 감독님 저한테 필요.
연고대 고연대인가?
저는 봤습니다.
어? 어때요?
여러모로 충격적이에요.
아, 여러모로?
야, 자체 자리 변경하자.
그래. 어? 그럼 너 아니면 난가 보다.
아, 형이라니까요.
네, 하겠습니다.
더스틴 이 번.
이 번.
어, 빨간색.
이야.
이제 오 번부터 떨린다.
오 번 모르겠다.
육 번.
아니, 외야들 뭐야? 칠 번 국, 국해성이겠지.
아니야, 재수현,
정우현, 정우현, 정우현이다.
아, 전화가 통했네.
전화했어?
어.
뭐라고?
내가 피디님을 아는데 아니야.
드디어, 드디어 직관하네.
아, 일단 뭐 어, 제가 개인적으로 호랑이 띠입니다.
네. 그리고 오랜만에 또 경기에 또 컴백했는데 용택이 형 너무 진지해졌어요. 형. 형. 아, 대박이다 진짜 저거.
팬티도 빨간색 아니에요?
야, 이거, 야, 이거 또 책임질 수 있죠? 네. 오케이, 갑시다.
화이팅, 화이팅!
예.
깔창을 고기를 갖다가 받쳐주는 깔창을 맞춰도.
야, 지금 이제 시원, 나 아예 안 뛰어봤자 앞, 앞꿈치 뛰어야 되는데 뭐 못 뛰냐 지금. 공부로 가야 되는데. 한번 자백이 자백이 뛰어보고 올게. 좀 이따 나온나 지원아.
예.
와, 진짜 행성이 다르다. 최강야구 스피키.
이 대 오로 사면 무슨 느낌일까?
어, 집중해가지고, 야.
네.
집중해갖고, 야, 연대전 고현, 고현진한테 어떻게 거기 살아나가야 되지.
대가리 맞아서라도 나갑니다.
화성에서 치면 보면 안다.
예.
형님 눈깔이 한 삼십 년 야구했다.
예.
나는, 나는 살아나가려 할 테니까 좀 해봐.
확실히 다를 겁니다, 오늘.
이기보자고, 어?
오늘 좀 쉽게 가자, 형.
좀 이기보자고, 진짜.
슬레이트 연습 안 해도 돼요?
아, 왜 해요?
아니 이렇게 큰 거 해본 적 없잖아요.
아, 이렇게 해서 그냥 탕 하나 치면 되잖아요. 뭐, 뭐 하다가 부러뜨릴 수도 부러뜨리는 거고. 그냥 하면 하는 거죠 뭐.
홍보가 해?
네. 아, 니, 아.
돌아왔네, 돌아왔어.
다 선발했잖아. 계속 밑에 있었잖아.
경기하러 나올 때 관중들이
그랬는데 갑자기 야구선수 김범수 하는 거 아니야?
결국엔 슈고 한번 하네.
결국엔 하시는구나.
왜 이렇게 예뻐?
우리 최강 몬스터즈 그리고
손에 감이 좋네. 오늘 컨디션 좋구나. 와.
어.
어? 좋은 게 뭐냐면은
내가 칠 때는 직구, 직구 잡고 직구 잡았는데 이만큼 직구 잡고 다 잘못했는데 내가 말해줬잖아, 다 잘못했다.
유희관 선수의 오늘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하위타.
정현우 안타! 다시 한번 주장 하나 갑니다.
선배님, 그, 그 문호 선배님 타석에 일단 다 준비하랍니다. 누구 타석에? 문호 형 타석에.
스로 출루합니다.
아.